깨울 방법이 없네요. 시 조병훈, 낭송 박영애. 어머니, 왜 대답이 없으십니까? 내 곁에 계시면서 안 보이십니까? 금방이라도 품어주실 것만 같은 생전 모습이 내 눈 속에 주마등처럼 그려지고 있는데 깊은 잠에 너무 취해 날 밝은 줄 모르시고 자식이 앞에 있어도 묵묵부답하신 어머니. 묘비에 새겨진 이름 석자 만져만 보아도 살아나실 것만 같은 애절하고 간절한 심사. 어머니를 효성스럽게 섬기지 못한 천하제일의 불효자식. 이제 와서 무덤 붙잡고 회개한다고 흙 대신 어머니가 용서하시겠습니까? 자식 낳아 키워봐야 부모 마음 안다고 하신 어머니. 계신 곳이 이 세상이라면 내 인생 가시밭길 지나 꽃길 걷고 있다고 자랑하고 싶은데 주무시는 어머니 깨울 방법이 없네요.